Besides, it is such an undertaking to go so far. 그 먼 데까지 가는 것 자체가 undertaking. Undertaking은 일인데 과제, 과업 수준이죠. 중요하고 힘든 일을 undertaking이라고 합니다. 임무 수준인데 그렇게는 멀리 가는 게 너무나 고된 일이다. I don't feel as if it was worthwhile to turn my hand over for anything. 나는 마치 뭐뭐처럼 느끼진 않는다. 가치가 있을 거라고 느끼진 않는다. 어떤 것에도 내 손을 움직인다는 거죠. 손을 대다, 움직이다 이런 말인데 손도 까딱하기 싫다는 거예요. 어떤 것에도 손도 까딱할 가치가 있다고는 느끼지 않는다. 그냥 손까딱할 힘이 없다가 아니라 그럴 가치가 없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And I'm getting dreadfully fretful and querulous. 그리고 끔찍하게 조바심이 나거나 싸우고 싶은 그런 상태가 된다. Querulous 하면은 불평하고 짜증내는 거죠. 시비 걸고 이러는 건데 fretful 하면은 조바심을 내고 I cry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일에 눈물이 나요. 그리고 cry most of the time. 내내 울어요. Of course I don't when John is here. 존이 여기 있으면 아니면 anybody else. 그 밖에 누군가가 있으면 울지는 않는데 그렇지만 when I'm alone, 혼자 있으면 눈물이 나요. And I'm alone a good deal just now. 지금은 상당히 혼자 있어요. John is kept in town very often. 존은 아주 종종 읍내에 잡혀 있고 by serious cases. 심각한 환자들의 병 때문에. And Jenny is good and lets me alone when I want her to. 제니는 내가 그녀가 그렇게 하기를 원할 때에 착하게 굴고 나를 혼자 내버려 둬요. So I walk a little in the garden or down that lovely lane. 그래서 나는 정원에 약간 걷거나 아니면 그 예쁜 길에 내려가 있거나 아니면 sit on the porch, 현관에 앉아 있거나 under the roses, 장미 그 아래에 아니면 lie down up here, so 여기 위에 올라와 상당히 오래 누워 있거나 그러고 있습니다. I'm getting really fond of the room. 그 방이 이제 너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In spite of the wallpaper. 그 벽지에도 불구하고 perhaps because of the wallpaper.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니라 어쩌면 상당 부분 바로 그 벽지 때문에 이제 심리가 지금 역전이 됩니다. 벽지 때문에 방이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It dwells in my mind so. 내 마음 속에 거주하고 있다. 이제 벽지가 마음 속에 와서 발라져 있어요. 벽지가 벽을 벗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비유 상징으로서의 차원이 벽도 그렇고 벽지에도 그렇고 그게 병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여성의 정신이 온전하지 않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동시에 시적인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이 벽지가 벽에서 벗어나서 벽지는 뭐였죠? 그 안에 있는 형상을 가두어 놓고 나오지 못하게 가로막는 역할을 했는데 이 벽지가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다른 곳을 싸바를 경우에 그 효과가 벽만이 아니라 벽으로 상징될 수 있는 여러 군데까지도 적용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세상이 벽지가 발라져 있다고 보면 온 세상이 얼마나 어떤 대상들에게는 억압적으로 기능하는지 이렇게 의미를 확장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뒤에 또 나오게 되죠. I lie here on this great immovable bed. 이 커다란 움직여지지 않는 침대에 여기 누워있다. It is nailed down, I believe. 이게 못으로 박아서 고정이 된 것 같다. And follow the pattern about by the hour. 이 누운 채로 그 무늬, 벽지에 있는 무늬죠. 그 패턴을 눈으로 쫓는다. By the hour. By the hour 하면은 이게 시간 단위로라는 말이죠. 시간 단위라고 할 때는 1.1시간, 1.2시간 그런 건 아니죠. 1시간, 2시간 이렇게 따지죠. 그래서 이거는 몇 시간씩 이런 의미입니다. 시간 단위로 따질 수 있을 만큼의 시간 동안이라는 말이니까요. 몇 시간씩이고 그 무늬를 눈으로 쫓고 누워 있습니다. It is as good as gymnastics. 체조와 같아요. 체조와 다름이 없어요. I assure you. 장담하건대 I start. 그러니까 그걸 따라서 가는 게 꼭 체조를 하는 것처럼 오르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내릴 때, 또 마치 공중회전을 돌 때 그 패턴을 따라가지고 눈이 계속 이러면 마치 그게 체조하는 것 같은 거라는 거죠. We'll say, 말하자면 I start at the bottom. 어디서 시작하냐면 아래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체조 시작하는 거죠. 아래쪽에서 시작해요. 저 아래, down in the corner, 구석쟁이 아래, over there, 저기에, where it has not been touched, 건드려지지 않은 곳에. 요거의 의미는 이게 건드려지지 않았다는 게 나머지 부분들은 여기저기 이제 뜯겨졌는데 안 뜯겨진 채로, 벽지가 안 뜯겨진 채로 남아있는 곳이라는 의미인지 아니면 다른 어떤 방식으로 터치가 되지 접촉이 되지 않았다는 건지 그건 좀 불분명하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벽지가 온전히 남아있는 곳이 이제 있어요. 저 구석쟁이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눈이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I determine for the thousandth time that I will follow the pointless pattern to some sort of a conclusion. 결심을 하고 나죠. 1000번씩이나 결심을 하고 나죠. 저 pointless, 무의미한 패턴, 무늬를 쫓아가리라. 어디까지? 어떤 종류의 결말에 이를 때까지 내 끝까지 쫓아가리라. 그런데 이제 가다가 오리무중, 가다가 옆으로 새고, 가다가 뭔가 이렇게 쫓아가다 보면 결론에 도달하기 이전에 뭔가 다른 장애가 이제 발생하는 거죠.